집합 U, 자, 전체 집합이요. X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X는 정수입니다. 자, 이거 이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에 대하여 두 집합 A, B를 A는 A bar A는 X의 실수인 네제곱근, 그리고 X는 X 집합의 원소입니다. 실수면서 네제곱근이고요. B는 B bar B는 X의 실수인 세제곱근 그랬어요. X는 X의 원소이다. 세제곱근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 개씩 나옵니다. 자, 이거 네제곱근인 경우는 자, 얘가 양수일 때, 양수일 땐 두 개, 영일 때는 하나, 음수일 때는 안 나오죠. 자, 그겁니다. 그래서 이, 이 짝수 제곱근인 경우는 두 개, 한 개, 영 개 나오고, 홀수 제곱근인 경우는 무조건 한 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 A의 원소의 개수가 아홉 개고, 자, 엔비, B의 원소의 개수는 일곱 개라고 그랬어요. 이거 되도록 하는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B를 먼저 볼게요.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일곱 개입니다. 자, 일곱 개. 보면은 세제곱근은, 실수인 세제곱근은 무조건 다 한 개씩 나온다고 했죠. 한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이 X값이 서로 다른 값이면 당연히 B도 서로 다른 값이 돼요. 세제곱근도. 그래서 일곱 개 나왔다는 건 뭐냐면 이 X의 원소가 이게 일곱 개 있는 거예요. 일곱 개. 자, 이 중에서 원소 일곱 개가 있다는 거고요. 자, A 볼게요. A의 원소의 개수는 아홉 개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 여기 자, 네제곱근, 짝수제곱근인 것 같은 경우는 자, X값이 양수면 두 개, 영이면 하나, 음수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아홉 개라는 숫자는 홀수죠. 홀수기 때문에 일단 영은 하나 포함되어야 돼요. 자, 영. 자, 영 하나 있으면 이제 한 개 있기 때문에 나머지 여덟 개는 양수, 양수가 네 개 있어야 돼요. 그 네 개인데 여기서 최대값 커야 되니까 오부터, 자, 오부터 큰 거부터 네 개, 오, 사, 삼, 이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만약에 자, x가 오라고 하면요. 자, A는 자, 오의 실수인 네제곱근, 그러니까 오의 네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원소가 두 개 나오고요. 이게 두 개, 사일 때도 두 개, 삼일 때 두 개, 두 개. 그리고 영일 때는 한 개 해서 더하면은 이제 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체 원소의 개수가 일곱 개라고 했기 때문에 원소가 두 개가 더 있어야 돼요. 그 두 개는 뭐냐면은 제곱근인 게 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음수에서 나오면 됩니다. 음수 두 개. 근데 합을 최대로 만들려면 음수 중에서 가장 절대값이 가장 작은 것들 두 개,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를 포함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다 더한 값이 최대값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요거 삼하고 이렇게 지워질 거고요. 합이. 나머지 더하면은 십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